사고 15분이 지난 아침 9시 13분 휴대전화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선체 오른쪽 난간이 이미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60도 이상 선체가 왼쪽으로 기운 겁니다. 구명조끼를 입은 승객들은 객실 복도벽을 붙잡고 전화로 침몰 상황을 알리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한 승객은 아예 바닥을 벽삼아 기대선 채 구조를 기다립니다.
이거 30% 내면 비행기값이 7만 원이면은 이 저 배 타는 그 저 학생들이나 이 부모들 전혀 이거 모르는 거야.
1분 1초가 다르게 배가 가라앉는데도 배 안에선 자리를 지키라는 안내방송만 흘러나옵니다.
그러면 일단이 똑같은 세계 큰 소리 큰 소리는.
9시 27분 객실 바깥 갑판 외엔 더 이상 피할 공간이 없습니다. 구명조끼를 입은 승객들은 이제 객실 벽면에 엉덩이를 댄 채 구조를 기다립니다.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학생들 걱정뿐입니다. 멀리서 헬기 소리가 들리자 승객 한 명이 난간을 붙잡고 손을 흔듭니다. 9시 28분 배는 더 기울었는데 선실이 더 안전하다는 안내방송이 또 나옵니다. 영상을 촬영한 승객은 선원 누군가 갑판으로 올라오라고 안내방송만 제대로 했어도 실종자가 훨씬 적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오전 10시 49분 가까스로 구조된 승객들은 바닥을 하늘로 치켜든 채 침몰한 세월호를 보며